오늘 말씀은 제가 좋아하는 젠센 프랭클린 목사님께 영감을 받아서 어, 이렇게 준비하게 된 그런 어떤 설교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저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런 스토리죠. 그래서 어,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께서 이제 왕으로서 입성하신 데 동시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초라한 모습으로 이렇게 어린 나귀 타고 들어오시는, 그러기에 정말 겸손의 왕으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어, 십자가에 고난 받으시고 또 거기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입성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스토리가 오늘 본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어린 나귀 새끼 하나가 있죠. 제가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참 정말 어린 나귀, <laughs> 어, 마음에 드는 어린 나귀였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찾아서 보여드리는데, 마치 이런 어린 나귀 타면은 금방, 금방이라도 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 너무 연약하고 여기 등에 안기가 참 미안한 그런 어린 나귀입니다. 그래서 말씀 보면은 한 번도 이렇게 사용되어지지 않은 그런 어린 나귀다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런 어린 나귀가 매여 있을 텐데 가서 그냥 풀어서 데리고 와라, 내가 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제 아들 입장에서는 아니 갑자기 우리 보고 뭐 도둑질을 하라는 건가, 왜 이러시나, 굉장히 좀 황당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아시고 예수님께서 누가 혹시 왜 풀어가냐 물어보면, 여기서 이제 매여 있다는 뜻은 주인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주인한테 가서 왜 이걸 풀어가냐 그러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얘기를 어, 하라고 전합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주가 쓰시겠다 하라. 어, 제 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어, 말했더니만 이 나귀 주인이 신기하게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 제 아들에게 너무 쉽게 그냥 허락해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어린 나귀를 바로 내어주는 이 어, 나귀 주인에 대해서는 뭐 성경 말씀에는 없지만요, 굉장히 놀라운 것은 본 적도 없는 사람이 와가지고 주께서 쓰시겠다는 말 한마디에 그냥 너무 전적으로 순종하고 헌신했다는 사실이 굉장히 사실은 놀랍습니다. 말씀을 보다 보면. 근데 어, 제가 오늘 말씀 가운데 좀 집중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요, 바로 이 삼 절 말씀에 있는 주가 쓰시겠다라는 말씀에 좀 집중 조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가 쓰시겠다는 말씀을 좀 풀어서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내가 필요하다라는 뜻이죠. 내가 필요하다. 음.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느 것도 필요치 않으십니다. 하나님 뭐가 모자라가지고 우리의, 우리의 무엇을 필요하게, 성경 어디에도 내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은 사실은 없어요. 어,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면요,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이것처럼 성경 말씀 보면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의 그 어느 것도 필요 없다, 필요 없으신 분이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어, 너무 중요해가지고 사실 그 네 개의 복음서에 다 나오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보면 다 똑같은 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오죠. 우리의 삶은 그 어느 것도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부분이 사실은 없으세요. 사, 어, 사도행전 십칠 장을 가만히 읽다 보면요, 뭘 말씀하시냐면 심지어 하나님은요, 우리의 예배도 필요치 않으십니다. 근데 말씀이 뭐예요? 이사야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케 하기 위해서 창조하셨다 그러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도 필요 없어요. 근데 왜 우리가 주님을 예배해야 됩니까? 왜 우리를 예배하게 만드셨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것 무언가를 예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딴 것 뭔가를 예배하다가 그것 때문에 영원히 망해갈 인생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그러세요. 하나님 예배하지 않으면 나를 예배하고, 아니면 내 생각을 예배하고, 아니면 세상의 뭐 온갖 것들을 예배하게 되겠죠. 하나님 예배한다지만 많은 경우 하나님도 예배하고 내가 좋아하는 돈도 권력도 인기도 명예도 내 생각도 내 자신도 예배하는 모습들도 많이 있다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에 목숨 걸으라 그래요. 말씀은 마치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안 받으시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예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 예배도 필요 없으세요. 우리한테 필요한 것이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는 내가 필요하다, 내가 쓰겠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백마를 필요한 게 아니에요. 멋진 어떤 그런 훌륭한, 보기 훌륭한 그런 말을 필요로 하신 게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고 한 번도 사용한, 사용된 적이 없는 그런 어린 나귀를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을 보내서 그 나귀를 데리고 와라, 내가 쓰겠다. 나귀로서의 어떤 역할도 잘 감당하기 할 수 없는, 감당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연약한 어린 나귀를 데리고 와라, 내가 쓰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이 어린 나귀를 살펴보면서 어린 나귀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내 자신을 조명해보고 어린 나귀 같은 나를 보시며 내가 너를 필요로 한다, 내가 너를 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화답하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귀의 특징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나귀는요, 나귀는 무거운 짐을 지는 짐승이에요. 나귀, 나, 나귀는 어떤 뭐 경주마도 아니고요, 어떤 쇼룸에 들어가서 멋지게 사람들이 보고 놀랄 만한 뭐 아름다운 그런 자태의 그런 짐승이 아니라 무거운 짐을 지기 위해서. 그래서 어, 나귀는 등이 부러지도록 무거운 짐을 지죠. 그래서 이 중동 지방에 가면 지금도 제가 가보니까 이, 어, 이집트 지역에 가면요, 가, 그쪽 가도 또, 어, 이스라엘 남쪽이나 국경 지역에 가도 개보다 많은 게 나귀더라고요. 지금도 뭐 이스라엘 내 주변 중동이 다 나귀를 엄청 많이 쓰는데 옛날에는 뭐 길에 밟히는 게 나귀, 나귀였죠. 나귀는 보통, 어, 자기 몸무게의 한 십 배, 열 배에서 그 이상의, 어, 뭐, 그 짐을 지죠. 그래서 짐을 다 지고 나면 나귀가 안 보일 만큼, 나귀는 요렇게 손가락만 하는데 짐은 이만큼. 그래서 자주 나귀가 가다가 허리가 뚝 부러져 가지고 그 자리에서 죽으면서 짐이 다 쏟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는 뭐 고속 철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빨리 익스프레스 뭐 버스가 뭐 trucking이 있는 게 아니니까 먼 길을 가니까 한 번에 갈 때 최대한 많이 싣고 가기 위해서 하다가 나귀는 허리가 부러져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야, 이 개만도 못한 놈아. <laughs> 개를 빗대어 가지고 뭐 욕을 한다든지 놀려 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고대 근동 지방에는요, 야, 이 나귀 같은 놈아 이러면서 놀려 먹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나귀의 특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데요. 꼭 욕이라기보다도 어, 이렇게 좀, 어, 뭐랄까 놀리는 듯한 비슷한 그런 말이죠. 답답함을 표현하는 그런 뜻이었어요. 왜냐하면 나귀의 특성은 주인이 시킨 대로 얼마나 무거운 짐을 실어도 자기 허리 부러진 줄 모르고 그 짐을 다 싣고 그 먼 길을 묵묵히 가요. 그리고 딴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시키면 그거 하나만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성실하고 열심히 하지만 딴 생각하지 않고 미련하게 보이는 사람을 가지고 이 나귀 같은 놈아 이렇게 놀린다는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 어떻게 보면 칭찬 같죠.
그만큼 나귀의 특징은요, 무거운 짐을 지는 그 어떤 burden bearer, 그런 짐승이죠. 어, 이런 나귀에는요, 뭐 어떤 뭐 아름다움도 뭐 부러워할 만한 것도 아, 뭐 그런 게 볼품이 없어요. 여러분, 어, 뭐 워싱턴에 가면 화이트하우스 앞에도 있고, 뭐 뮤지엄 가면은 그림들도 많이 있잖아요. 뭐 나폴레옹, 아니면 알렉산더 대왕, 뭐 유명한 어떤 예상 옛날에 왕들이나 권력가들, 세상을 주름잡던 사람들 그림이 다 어떻게 돼 있어요? 하얀 말 백마 타고 앞다리 확 들고 탁 이렇게 멋있게 있는 모습이잖아요. 보면은 굉장히 어떤 성공의 상징이고 권력의 상징이고 멋지고 부러움의 상징이잖아요. 그 당대의 세상에서는 야, 정말 난세의 영웅처럼 가장 성공한처럼 롤 모델이 되는 것처럼 그런 그림이죠. 근데 나귀를 타고 탁 해서 사진 찍은 유명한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런 사진은 찍지도 않습니다. 찍어봤자 굉장히 형편없거든요. 별 볼 일 없군요. 그런 사진 찍어봤자. 그래서 백마랑 비교하면 정말 볼품이 없어요, 나귀는. 근데 예수님은 어디 가면 백마가 있으니까 데리고 와. 내가 그걸 쓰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나귀도 멋지고 일 많이 해본 젊은 힘 좋은 나귀도 아니고 아주 초라한 어린 나귀를 데려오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요, 백마 같은 사람들을 찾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어린 나귀 같은 사람들을 찾으시고 쓰신다는 거예요. 어린 나귀 같이 아직 경험도 없고 연약하고 뭘 재능도 없는 것 같고 별 볼품도 없는, 세상의 기준을 봤을 때는 아유, 뭐, 뭐에 써 이거? 그럴 만큼 눈에 별로 이렇게 차지 않는 그런 존재들을 예수님께서는 내가 필요하다, 쓰시겠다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백마 탄 자들이 세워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참된 교회는요, 나귀처럼 짐을 진 자들이 모여서 만들어지고 나귀처럼 짐을 진 자들이 교회를 온전하게 성장시켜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짐을 지러 오셨어요. 나귀처럼 등이 부러져라. 그리고 등이 부러지셨어요. 짐지러 오셨어요. 우리의 그 죄악의 짐, 우리의 영원한 죽음의 짐, 또 우리 삶의 온갖 여러 가지 어려움들, 아픔들, 고통들, 도전들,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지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교회의 우리 몸이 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근간이, 교회 자체가 되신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뤄가는 것, 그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것, 그 교회를 세워가는 것, 그 교회를 세상 속에서 진짜 참된 교회를 만드는 것은 짐진 자들이 모인 자, 백마 탄 자들 아니, 백마 같은 자들이 아니라 이 어린 나귀 같은, 그러나 짐을 진 자들이 교회를 이뤄간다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그렇구나. 여러분 언제, 여러분 사시면서 언제 가장 주님을 뜨겁게 만났습니까? 언제 가장 주님을, 주님의 그 사랑을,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용서하심을, 주님의 자비, 주님의 그 온갖 아름다운 그 부분들을 언제 가장 강력하게 체험하셨어요? 내 삶이 무거울 때예요. 내 삶이 힘들 때예요. 내 삶이 바닥을 칠 때예요. 내 삶이 너무 무거워서 주저앉고 싶을 때. 그래서 이걸 보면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 우리 인생의 짐이 무거울수록, 내 등에 무거운 짐이 있을수록 가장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그 무거운 짐들은 하나님이 내가 너를 필요로 해, 내가 너를 쓰겠다 부르시는 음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짐이 무거울수록요, 짐이 클수록 복은 더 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랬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그 무거운 짐 지고 있을 때 주님께 갔을 때 뭐래요? 가볍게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평안의 복을 주시고, 그렇죠? 정말 안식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길 잃어버려 헤매다가 이제 내가 있을 자리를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이 세상은요, 심지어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도 백마 탄 왕자를 좋아합니다. 백마를 타고 싶어하고 백마가 되고 싶어해요. 백마가 인기 있어요. 그런 사람이 정말 흠모할 만한 성공한 사람이고 어떤 인생의 모델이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별로 볼품없는 이 당나귀, 이 당나귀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이 당나귀 같은 자에게, 짐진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도전과 무게로 삶이 참 만만치 않으신 분들이 요즘 참 많습니다. 그게 뭐 경제적이든 관계적이든 사회적이든 어떤 육적인 어떤 고통이든 관계적인 문제든 많은 부분에서 삶이 녹록지가 않아요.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는 밝았는데 별 새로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려움은 똑같고 도전도 똑같고 뭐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삶의 역계가, 무게가 여전히 내 어깨를 무겁게 누르고 있는 그런 혹시 삶의 상황 가운데 있지 않으십니까? 바로 지금이 가장 큰 복의 기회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이 가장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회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지금 강력하게 여러분을 부르고 계신다. 내가 너가 필요하다라는 음성이 여러분 삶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나귀의 두 번째 특성은요, 어린 나귀는 사용되어 본 적이 없고 너무 어려가 짐을 지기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들을 부르시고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그냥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뭐 박사학위가 필요하거나 경험이 필요하거나 실력이 필요하거나 배경이 필요하거나 어떤 상황이 돼야 되고 조건이 돼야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 하나도 안 따지시죠. 그냥 자격 없는 나를 사용하신다 부르실 때 그리고 우리는 그저 감사하며 순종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상황이 발에 땅이 이렇게 끌리는 모습으로 어린 나귀가 어쩌면 휘청거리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합니다. 그 모습을 이렇게 그려보면 웃기기까지 해요. 사실 가보면은. 참 경험도 없고 힘도 없고 자격도 없는 이 어린 나귀 등에 업혀서 그걸 타고 오실 때 이 어린 나귀, 정말 힘도 자격도 경험도 없는 이 어린 나귀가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그 등에 업고 그 길을 갔을 때 예수님을 어디로 모셔갔죠? 구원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합니다. 위대한 이 세상에 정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그 무거운 짐을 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내 등에 예수를 업기만 하면 내 등에 업히신 예수께서는 나를 진짜 참 십자가의 길, 참 구원의 길, 그분의 영광의 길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상황, 형편, 자격, 능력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으세요. 내 지금 상황이 안 돼. 내 그럴 여력이 없어. 나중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무겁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나도 이미 내 삶이 너무 무거운데 내가 그분을 온전히 믿기에, 그분을 온전히 따르기에, 그분처럼 살기에, 심지어 순종하는 삶을 살기에도 내 삶이 너무 버거운데 여기서 더 어떻게 더 업냐? 너무 무겁게 느껴집니까? 아니요. 업었을 때 신기하게 가벼워져요. 주님이 오히려 저와 여러분의 무거운 짐을 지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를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내가 주님을 등에 업으니까 지금 읽은 이사야 말씀은 우리의 짐을 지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리스도께서 오히려 내 짐을 그분이 지시고 나를 가볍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가장 많이 듣는 말들 중에 하나가 뭐냐? 주님을 위해 사는 게 다들 힘들다고 얘기해요. 내 삶이 너무 극박하니까, 내 삶이 너무 여러 가지로 도전이 있다 보니까 주를 위해 산다는 게 참 힘들어요. 목사님, 지금은 그, 그러긴 너무너무 힘들어요. 기다려주세요. <laughs> 다행히 저희 교회 성도들은 아니라서 다행이긴 하지만 많이 듣는 들 얘기예요. 근데 그런 말은 왜 할까요? 주님을 몰라서 하는 거예요. 진짜 주님이 왜 오셨는지 몰라서 그래요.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 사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주님을 등에 업는 게 힘들다는 겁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을 만나보면 그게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너무 잘 깨닫게 되는 거죠. 그분의 은혜가, 그분의 십자가 사건이, 그분이 이 땅에 오심이 내 삶의 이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하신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하고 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음. 당나귀의 특성 세 번째는요, 당나귀는요, 속도가 아닌 인내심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당나귀는 경주마가 아니죠. 빨리 뛰는 말이 아니에요.
천천히 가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말보다도 훨씬 더 먼 길을 갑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여러분, 얼마나 많은 교회들, 얼마나 많은 사역의 단체들, 얼마나 많은 사역자들이 막 갑자기 폭발 성장하고 인기를 누리고 삐까번쩍 반짝하다가 사라져버렸어요. 어디 간지도 없을 만큼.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사역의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고 인내심이라는 거예요. 속도가 결단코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 인생의 여정을 완주하고 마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을 내고 우리가 속도를 낼 때 금방 지칩니다. 쓰러집니다. 그러나 그분을 등에 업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그분께서 우리가 이 나귀처럼 인내함으로 끝까지 주께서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 여정을, 믿음의 여정을 잘 마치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길에서 시시때때로 세상이나 사탄이 주는 유혹처럼 백마가 되려고 막, 어? 백마탄자가 되려고 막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이 어린 나귀의 심정으로, 아, 나는 사람을 져본 질도, 적도 없고 아직 어려서 힘도 없고 경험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 그러나 그냥 부르심에 순종해서 주님께 나아갔고 주님을 등에 업었던 것처럼 그 나귀의 심정, 어린 나귀의 심정으로 그 마음으로 예수님의 등을 업고 인내심으로 걸어가면 주님께서 어린 나귀 같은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통해서, 어린 나귀 같은 나를 통해서 십자가 사역을 이루시고 구원 사역을 이뤄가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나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를 통해서 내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자비와 공급하심과 보호하심과 치유하심과 위로와 어떤 인도하심의 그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짐을 질 때, 우리가 주님을 등에 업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과 찬양을 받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린 나귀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경험도 없었어요. 힘도 없었어요. 자격도 없었지만 주님은 어떤 베테랑의 힘 좋은 젊은 그런 어떤 나귀가 아니라 어린 나귀를 고르셔서 그 어린 나귀가 주님을 구원의 완성인 그 십자가의 현장으로 모시고 갔어요. 호산나 호산나 소리를 외치며 환호하고 있는 이 사람들. 그래서 그 나귀는 주님께서 찬양받으시고 영광받으신 자리로 모셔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나귀 심정으로 그분을 등에 업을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한 해 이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린 나귀 같은 삶, 어린 나귀 같은 심정으로 올 한 해 사시면서 끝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등에 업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안에 여러 가지 핑계가 이런 걸 마다해요. 등에 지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어린 나귀 같은 너를 필요로 한다. 내가 너를 쓰겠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올 한 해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 돌려드리는, 주님의 그 구원의 완성인 그 십자가 자리로 주님을 온전히 인도해드리고 나 또한 그 십자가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나를 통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그 도구로 사용받는 그런 삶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을 등에 업으십시오, 여러분. 주님을 등에 업었을 때 오늘 팔 절 구 절 말씀 보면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여러분, 여러분 삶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 귀에 이 호산나 호산나 소리가 넘쳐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인생이 진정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무게가 무거울지라도 주님을 등에 업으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어린 나귀가 아니라 백마가 되고 싶어서 내 이름을 위해서, 내 명예를 위해서, 내 업적을 위해서, 내 생각이 주인되고 내 경험이 주인되고 내 고집이 주인되고 내가 걸어왔던 걸음이 주인되고 심지어는 내가 종교생활을 신앙생활로 착각해서 살아갈 수 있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어린 나귀로 살겠다. 어린 나귀 같은 마음으로 살겠다. 어린 나귀 같은 나지만 주님을 등에 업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런 심정으로 올 한 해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나도 귀하게 사용하시고 주님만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사실 거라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삶 올 한 해 멋지게, 훌륭하게, 힘있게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